씨발 MVP 받고 싶어? 씨발 내가 양말 줄 테니까 씨발 그만해. 나한테 이겼으면 돼. <laughs> 자, 3.
자, 천동호 짧고요. 아, 길었고요.
아, 갑니다. 잘 받고요. 임광희. 1, 2. 이야, 임광희.
자, 삼각.
야, 임광희.
예.
박준일만 왔네요. 제가 취소할게요.
예.
그래도.
자, 이렇게 되면 MVP를 누구를 뽑아야 될까요? 김풍석일까요?
MVP 김풍석 줘야 돼, 김풍석.
예.
예. 아, 정확히 주라고 했잖아요.
흐름을 바꿨기 때문에.
예.
예. 박성민이 최다 득점자이긴 하겠지만 시도가 많았잖아요. 예.
아, 그렇죠. 아니, 나한테 11개를 주라니까, 3점슛을?
아, 예.
예? 3개는 넣겠지.
<laughs> 그렇죠.
안 그래요? 예?
예.
이규진은 못 넣겠지만, 예.
저도 못 넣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전
11개를 쏘는데, 경기를 11개를 어떻게 쏘나요? 잘 줬고요. 좋아하는 자리예요.
길고요. 뭐죠?
야. 자, 임광희 잘 쓰러졌어요. 야. 그러니까 김풍석이 그러니까 진짜 이건 봐야 되는 게 우리 팀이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고 다 파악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제가 양지훈 계속 언급해서 좀 죄송한데 김풍석이 그렇다고 A패스 한 게 있으니까 딱 하나 있어요.
그렇죠. 예. 그쵸. 하나 있죠, 하나. 예.
예, 그런 건 안 배워도 돼요, 사실. 예, 그런 건 못 해도 돼요, 사실.
예. 다른 부분.
예, 이 전병곤 코트 비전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예. 전병곤? 야하.
맞죠?
예.
저 절대 빠르게 안 하잖아요.
저 침착, 뭐죠, 뭐죠?
오, 다칠 뻔해가지고 빼버렸어요.
다리가 걸린 거죠? 다리가 걸린 상황인 것 같아요.
예, 빨리 빼버렸어요, 다칠까봐. 예, 맞아요. 김풍석이 MVP일 것 같아요.
예.
예.
네, 괜찮나요?
이거는 꼭 스탯이 중요한 게 아닐 것 같아요.
예. 아, 전병곤 선수 무릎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무리하다가 다치면 안 돼요.
예. 아, 근데 욕심이 나죠?
예. 근데 지금 사실 승패가 어느 정도는 갈린 상황이라 굳이 무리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예. 저 잘 뺐고요. 그렇죠. 이런 거 쏴야죠. 들어갔네요. 야. 그렇죠. 제가 말한 부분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쏘지 말라는 게 아니라 3점 10m에 쐈다라는 거.
네.
그거를 제가 언급한 거죠.
그렇죠. 근데 김풍석도 하나 만들어줬습니다. 예.
예.
편안하게 리딩하네요. 예.
오, 좋아요. 지금 이게 삼각수비가 뭐냐, 맨투맨인데, 저 누구죠?
예.
박성민이 5옵션 막으면서 돈 다 가는 거.
예.
예. 맞죠?
맞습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맨투맨인데, 야.
예. 저런 포워드 있다는 게 정말 자산이죠, 자산.
그렇죠. 자리 잘 잡았고요.
네. 저 넘어지는 게 조금 불안해요.
예.
부상이 생길까봐. 굳이 결승을 생각해서라도 편하게 가면 되거든요.
맞아요. 예.
네. 전병곤 선수가, 네.
조금 빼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전병곤 선수 싫증이 조금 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좀, 예.
상대편의 플레이에 대해 좀 짜증이 났거든요.
짜증이 났죠?
그럼 더 무리를 하게 되는데 굳이 사실 그럴 필요가 없는 상황이라 또 그런 상황에서 부상이 나오거든요.
또 들어왔네요. 오. 그렇죠. 맞아요. 상대방이 또 가만히 놔두진 않을 거니까.
예.
자, 3 밸런스가 어려운데?
천동호. 자, 리바운드 활화산 올라가야죠.
짧고요.
자, 신민호.
예. 공이 안 잡혀요.
그러니까 일단 막 예전에 삼각은 전병호한테 의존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런 게 적어졌다는 것 자체가 팀이 강해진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
됐고요.
오.
이야, 좋아요.
야, 이것도 정 감독님이 왜 MVP 박성민 안 줬냐고 뭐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거는 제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김풍석이 안 뛰었으면은 박성민이 아무리 잘했어도 못 이겼을 것 같다. 이렇게 말할 거예요, 저는.
네.
예. 맞지 않나요?
그렇죠. 예. 흐름을 바꾸고, 예, 어려울 수 있어요.
양재훈으로 계속 갔으면은 이렇게는 안 갔어요.
어려울 수 있어요.
예. 제가 뭐 포인트 가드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예.
네.
아, 보여요, 저는. 김풍석이 얼마나 잘했는지.
그렇죠. 예.
예.
김풍석이 들어오고 모든 게 바뀌었기 때문에 사실 경기가.
네. 봐봐요, 저런 말들.
그렇죠. 예.
예. 저런 말 안 하면 이규진 같은 애들 그냥 해버리거든요.
<laughs>
점수 생각 안 하고. 어? 쉽네? 어, 맞지? 이러면서 그냥 해버리거든요. 네. 인정합니다. 진짜 이렇게 하다 맞으면은 타격이 커요. 봐봐요.
야, 결정타가 되겠네요.
야, 결정타입니다.
예.
저게 이제 KB나 NBA는 어시스트로 올라가지만, 그쵸?
아, 여기서 예.
원드리블 친 것까지도 올라가거든요. 끝났네요.
자, 4쿼터 남은 시간.
삼각이 이렇다면 DRF랑 할 때 할만할 것 같아요.
예.
야, 김풍석, 야. 자, 이영석이 어시스트 하나 뺏었어요. 자기 리바운드 올리고.
예. 이영석 선수 표정이 지금 약간 싸따 베이비 약간 이런 표정이거든요.
네. 야, 찢어준 거 보세요.
야, 진짜 잘 줍니다. 예.
안 들어왔어도 들어간 느낌이에요.
안 들어왔지만, 네.
자, 본인이 가야 돼요. 이 정도까지 했으면. 자, 아니에요.
어허.
저거는 잠깐 저 같으면 어떻게 그렸을까? 미들 페이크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기서.
네, 자, 지금 타이밍에 삼각의 타임아웃입니다.
네.
예. 지금 뭔가 플레이가 지금 제대로 안 됐거든요. 결승에 대한 이제 준비이지 않을까.
그 의미는 아니고, 아, 죄송해요. 제가 부정적인 건 아닌데, 그 의미 아니고 마무리하겠다. 예요. 이제 멤버 돌리겠다.
아, 아니요. 올 교체인가요? 아, 올 교체인가요?
아, 올교체는 아닌데 이제 좀 이렇게 할 거예요.
예.
자, 보세요.
예, 이제 좀 못 뛰었던 멤버들을, 예.
예. 예, 이게 뭐 게임이 안 풀려서라기보다 보통 이제 프로도 그 타이밍 잡거든요. 야, 맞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4쿼터 한 3분 다음에 예, 저각이어서.
그렇죠. 예. NBA도 이제 딱 타임아웃 하나 하고, 예. 그래, 양말 어딨어, 그래서?
저기 있긴 있어요.
아, 저기 있다고?
예.
아.
있는데 여기 따놨다 그래.
아, 예, 양말이 없으면 BDL 팀 티라도 드릴까요?
티가 있나요?
찾아보니까 두 개 더 해줬던데.
아, 티셔츠가 있어요?
네.
MVP 막 비디락 팀이 써져 있는 이너웨어 뭐 이런 거.
아니 루첼이랑 소프모 이제 우승팀 MVP한테 하나씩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두 장 있으니까.
<laughs>
안 입지 않을까요?
에? 그냥 받아가는 거죠. 원래 이제 우승 받았다 해서 다 쓰는 건 아니니까.
멤버를 아직 돌리지는 않네요, 삼각.
김진영 왜 저기, 김진영이 누구죠? 김진영? 김진영.
스피드 아닐까요?
모르겠네요.
근데 삼각 멤버를 안 돌리네요.
네, 안 돌렸네.
대단합니다.
아, 그러면 당신 작전 타임이 맞았어요.
예. 그런가 봐요.
예, 제가 틀렸어요.
아니, 저도 얘기 듣고 그런 줄 알았거든요.
죄송해요.
예.
예, 아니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아, 저도 얘기 들어보니까 맞는 거 같네요 이랬는데.
예, 아니 근데 제 말이 틀렸어요. 죄송해요.
야, 이거 멤버를 안 바꾸네요, 삼각.
예, 이거 당신 말이 맞았어요. 네, 당신 말이 맞았어요. 뭔가 안 풀린 거예요.
대단합니다.
예.
대단합니다.
잔인한 거죠.
잔인하네요. 진짜 잔인하네요.
예.
예.
진짜 단 1%도 없잖아요. 지금 사실.
예, 예.
끝났잖아요.
지금 삼각 벤치 멤버 꽤 많은데 이주영, 최형묵, 이홍현 아직 한 번도 못 뛰었거든요.
예. 예. 아, 지금 솔직히 뭐 좀 이런 말 하면 국기원이나 희동팀이 뛰어도 돼요. 예.
예.
<laughs>
예, 소속팀 팀원들에겐 더더욱이.
그렇죠.
잠깐만요. 지금 오늘 권 감독님 또 빨간색 또 상의를 <laughs> 입고 오셨네요.
네. 윤석열 뽑았나요?
<laughs> 그럴 수 있어요.
50대 28. 네.
네.
성향이 그래요.
네, 그쪽이에요. <laughs> 자, 양재훈, 박성민.
그렇죠. 아, 양재훈 많이 영리해졌어요.
자, 김풍석 시간 또 더 보내나요?
자, 양재훈.
아, 진짜. 아, 김풍석 농구 편하게 합니다. 물론 본인은 힘들겠지만 나머지 4명이 편하게 만들어줘요.
네. 우와.
어허, 김풍석 다치면 안 돼요, 제발.
예, 저 같으면 지금 때는 안 날렸어요.
네. 예. 김풍석 선수가 사연이 많잖아요, 항상.
자, 야, 끝났어요. 야, 아니죠. 더 뛰어줘야죠. 겸동경이면. 네. 자, 이제 파울 없이 해야죠. 이제 끝났으니까. 길어요. 자, 50대 28. 아, 게임은 재밌었어요.
그렇죠.
네.
예. 전반전은 되게 1쿼터 특히 박빙이었는데 어쨌든 김풍석이 그냥 경기를 끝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네. 오. 그렇죠.
한 방 더 쏘나요?
박성민.
야하.
야, 어쨌든 15개 쏴서 5개 줬어요.
15개에서 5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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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안 하면 되죠. 안 하면 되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만약 삼각이랑 하면은
예. 김풍석도 하나? 어허.
박성민한테 딥 쓰리는 주고, 예.
네. 라인 붙어 있는 거 맞고, 예.
예, 맞고, 예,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좀 준비해서. 자, 류근마 원투. 그렇죠. 수비를 안 해주죠.
예.
끝났죠.
전병훈 한번 쏴보나요? 여허, 축포입니다.
이야, 전병곤.
자, 소포모 진출의 축포를, 예, 쏘아 올립니다, 전병훈.
예, 그렇죠. 전병곤 좀 짜증난 게 이걸로 좀 풀렸으면 좋겠어요.
네.
예. 잘 뺐고요. 아유, 쏴야지. 이러면 똥으로 가는 거예요. 자,
네.
김풍석, 야, 슛은 안 들어왔네요.
아하. 예, 아직 결승이 아니다.
예.
축포는 터뜨리지 않겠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쏘고 싶을 거예요. 네, 매너상.
예.
예.
자, 축포는 우승하고, 예.
아니야, 매너상. 예.
자, 스코어 30대 56으로 삼각이 결승으로 갑니다.
네.
소포모 진출 축하드립니다.
네, 인터뷰하고 오세요.
네.
3번.